와, 지금 어마어마한 것들이 나왔습니다.
와.
그 레이커스와 파트너십을 맺을 때 직접 컨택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김시우 프로, 임성재 프로, 올해의 선수상, 또 신인상도 최근 들어서 실은 많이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네네.
남자 선수에 투자한 게 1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돈도 안 되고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항상 그게 오히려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트렌드를 curating 해드리는 빈스 큐레이팅의 조수빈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의 동반자 다니엘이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예, 날이 가면 갈수록 다니엘이 멋있고 날씬해지고 있는데 스포츠 좋아하죠?
반갑습니다. 음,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뭔가 스포츠 하면은 되게 개운하고 또 이제 활력이 넘치고.
네. 그럼 하고 보는 거 말고 스포츠 산업은 어떨까 궁금해져서요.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마케터가 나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J그룹에서 스포츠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유상입니다.
근데 거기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거예요?
그룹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스포츠를 좀 활용하고 있고요.
예.
선수를 후원하기도 하고 대회를 저희가 또 직접 유치하기도 하고 그렇게 스포츠 컨텐츠들을 전반적으로 저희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에게 특별한 선물을 또 갖고 나오셨어요.
어,
와, 지금 어마어마한 것들이 나왔습니다.
와,
뭐를 가져올까 하다가 일단 세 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늘 존경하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소속 선수들이
아,
와.
쓰는 이제 모자입니다.
네.
그래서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골프 선수들 다 CJ 달린 거.
화면에서. 그러니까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그 실제로 더 CJ컵이라는 대회를 진행을 하는데 맞습니다.
한국 유일의 PGA 대회잖아요. 네.
그래서 그 대회 때 우승자가 갖게 되는 트로피 그 실물이고요.
와.
나인브릿지 이제 브릿지를 또 형상화해서 이 다리 위에 이제 선수들이 다 서 있다 뭐 이런 의미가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네네.
예.
해외 선수들의 이름이 한글로 다 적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또 알릴 수 있는 그런 트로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
네.
여기 딱이네요.
예. LA 레이커스라는
그니까요.
네.
미국의 NBA 농구팀인데요.
네.
비비고 로고를 왼쪽 유니폼에서
그쵸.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또 LA 레이커스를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단순히 스포츠팀이 아니라 어떤 문화를 이끌어가는 트렌디한 그런 하나의 문화 컨텐츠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레이커스랑 같이 해서 또 저희의 브랜드도 알리고 또
예.
네네.
한국의 식문화도 알리는 그런 계기로 삼으면 좋을 것 같다.
와.
그 레이커스와 파트너십을 맺을 때 직접 컨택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기간이 꽤 걸렸습니다.
얼마나 후원사가 되겠다는 그룹은 세계적으로 많을 것 같은데 왜 CJ, 왜 비비고를 선택했을까?
6개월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진정성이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왜 저희가 레이커스를 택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차근차근히 좀 설명을 했고, 또 저희 스스로도 아, 우리가 레이커스랑 한 거 자체는 좋은데 과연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준비가 돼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했거든요.
아, 그쵸.
그 부분을 얘기를 했을 때 그쪽에서 굉장히 그거를 좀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들 문화를 만들어가고 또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예, 그게 또 이제 저희 라이프스타일 기업이 또 추구하는 방향과 같기 때문에
예.
와, 진짜 너무 잘 되네요.
통하니까.
진짜 너무 놀라운 사실인 것 같아요.
NBA면 좀 남의 잔치인 줄 알았더니 우리 비비고 딱 달고 뛸 때마다 정말 가슴이 뭉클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럼 첫 번째 했던 업무는 뭔가요?
골프 선수 후원 담당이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정확히 5명이 있었습니다.
누구, 누구, 누구?
박세리 선수, 박희정 선수, 배경은, 이선화, 강지민 선수.
<gasps> 오! CJ가 골프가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았던 2000년대 초반부터 골프를 꾸준하게 후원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그때 미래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본 건가요?
타 기업들이, 국내 기업들이 보면 대중적인 스포츠를 많이 후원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지만 스포츠를 통해서 저희 기업이 전하고자 하는 어떤 변화나 혁신, 그 다음에 글로벌 넘버원 정신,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예.
그러기에 골프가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수들을 후원할 수는 있지만 대회를 개최하는 건 좀 다른 문제잖아요.
골프라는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선수 후원도 해왔고 연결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골프 대회도 하게 됐고, 대한민국 최초의 LPGA 대회였고요.
그쵸. 음.
유망주들이 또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교두보 역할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좀 더 글로벌 무대로 가보자.
발굴되고. 예, 그렇죠.
음.
그래서 2017년부터 PGA 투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요즘은 또 남자 선수들도 좀 활약이 굉장히 좀 좋잖아요.
네.
많아요.
네네네.
예.
그리고 보면은 다들 이제 CJ 모자를 딱 쓰고
CJ. <laughs>
네.
계시는데 그것도 보실 때 좀 느낌이 어떠셨을까요?
최근 들어서 실은 많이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가 남자 선수에 투자한 게 10년이 넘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아직도 여자 골프가 되게 대세입니다.
대세다.
그렇죠.
예.
예, 많은 기업들이 후원을 하고 있고 그런 환경이 안 됐기 때문에 성과가 안 났던 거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런 퍼포먼스에 직접적으로 좀 관여를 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해주면 향후에 성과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성과가 어떤가요?
김시우 프로 같은 경우에 더 플레이어스라는 5대 메이저라고 불리는 대회인데요. 거기에서도 만 21세 나이에 우승을 했고, 임성재 프로 올해의 선수상 또 신인상도 수상을 한 바 있고, 김주형 선수 같은 경우는 PGA 투어 2승을 기록한 또 선수였고.
세계 랭킹 100위권 안에 선수 가운데서 4명이 CJ 대한통운 소속이잖아요.
예, 프레지던트컵은 이제 미국 팀 대 인터내셔널 팀 이렇게 해서 굉장히 격년으로 열리는 대회고 4명이 거기에 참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와.
아.
그거는 최초의 일이었거든요.
와우.
네네.
자랑을 너무 차분하게 하시니까.
예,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대한통운만큼도 조금 덕을 볼 수 있는 그 또 다른 계열사도 있다면서요?
제일제당의 비비고라는 브랜드가
네네.
그렇죠.
그 덕을 봤다라고 저희는
많이 봤죠.
오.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더 CJ컵을 진행을 할 때 직접 저희 셰프분들이 가거든요. 무엇보다 선수들한테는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PGA 투어 대회를 다니면서 확인을 했던 게 생각보다 음식에 신경을 안 쓰고 있더라고요.
그럼 제일 중요하죠.
아.
CJ가 잘하는 게 뭘까? 음식이다.
음.
그러면 음식을 이 대회장에서 선수들한테 제대로 한번 대접을 해줘 보자. 그 대회장을 찾는 해외 고객분들한테도 알릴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해외에서는 뭐 dumpling이라고 많이 불리기도 하지만 저희는 정확히 만두라고
예, 이렇게 안 하고 만두라고.
네.
저희 대한민국의 그 음식을 세계에 알리고 있고요.
음.
아담 스캇이나 뭐 제이슨 데이, 그다음에 리키 파울러라는 선수는 가추 소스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항상 인터뷰를 하거나 그러면 음식 얘기를 합니다.
네.
CJ컵 자연스럽게 그렇게 마케팅이 되고 홍보가 되니까 저희는 진짜 일석이조.
네.
그렇죠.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마케팅도 되고 했으니까 비비고가 좀 해외 매출이
그러니까.
네.
좀 올라갔나요?
연결이 되나요?
특히 MANDU 같은 경우는 4년 만에 미국 매출이 한 거의
네.
<gasps>
234% 정도? 이게 더 CJ컵의 마케팅의 효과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laughs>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뭐 레이커스 후원을
<laughs>
네.
통해서 또 비비고 브랜드를 더 알리기도 했고 2019년부터는 미국 시장 규모가 한국을 앞질렀습니다.
네. 한국보다 더 많이 먹어요?
예.
와.
그래서 2020년 전체 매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40.8%.
와.
와.
그다음에 이제 국내는 한 약 35% 해가지고 비비고의 매출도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J가 골프만 후원하는 게 아니라 젊은이들의 꿈 지기를 자처하면서 골프보다 더 생소한 종목들에게도 또 관심을 갖고 있다고요?
네네. 또 동계 스포츠도 과거에 했었습니다. 평창 올림픽을 기점으로 해서 저희가 이상호 선수 같은 경우는 알파인 종목에서 은메달도 획득했었고요. 스켈레톤의 윤성빈 선수도 후원을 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이언맨이라고 많이 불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 선수는 또 금메달도 획득을 했었고,
와.
야.
한국에서 이제 박태환의 뒤를 잇는 수영 선수가 있습니다.
황선우.
그래서 황선우 선수 2020년 도쿄올림픽 때는 또 아시아 신기록을 또 요즘 뭐 춤이라는 장르 자체가 굉장히 대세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2024년부터 브레이킹 댄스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됐거든요. 지금 올해 진행되는 아시안 게임에서도 또 정식 종목, 그 가능성을 보고 또 국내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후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흔히 비인기다 하면은 돈도 안 되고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항상 그게 오히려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렇죠. 대기업의 후원.
대기업이 와서 이제 후원해주겠다고 함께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그 선수들을 결정하실 때 기준 같은 거 있으세요?
네.
당연히 이제 선수가 과거에 냈던 아마추어 시절이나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냈던 성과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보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선수의 어떤 마인드,
네.
마인드.
앞으로 향후에 이 선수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이 종목에 임하고 있는지, 퍼포먼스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런 마인드가 되게 중요한 게 결국 사람이 생각한 대로 좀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그런 뭔가에 대해서 본인이 목표를 가지고 하고자 하는 의지, 그런 것들을 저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투자하고 있는 또 종목 중에 하나가 모터스포츠입니다.
네.
모터스포츠.
<laughs>
지난 2016년부터는 저희가 7년째 CJ 대한통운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의 타이틀 스폰서로
네.
아,
참여해서
아.
그러시군요.
모터스포츠의 이제 대중화에도 많이 힘쓰고 있는데요.
네네.
어떤 한 나라의 문화 수준을 가늠하는 또 척도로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대한민국에서는 아직은 좀 불모지지만 슈퍼레이스를 통해서 모터스포츠의 대중화에도 또 힘쓰고 있습니다.
와, 기대해 볼게요.
박세리 선수부터 박지성, 김연아, 손흥민 선수까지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뜨거워지는 선수들의 뒤에는 바로 이런 서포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업적이 가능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어린 유망주들이 날개를 펴고 싶어 할 것 같거든요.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트렌드를 이끄는 최고의 토크 컨텐츠 뭐다? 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으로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빈스큐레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